주말 아침 여덟 시 가족 여행 왔는데 남편이 말합니다. 여보, 오늘 여기 유명한 축제 한대. 사람 엄청 많이 온다던데 우리도 가볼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한편이 무거워집니다. 머릿속에선 이미 계산이 끝났어요. 사람 얼마나 많을까? 주차는 되려나? 몇 시간 있어야 하지? 아, 시끄럽겠지. 사진 찍는 사람들, 부딪히는 사람들. 우리는 흔히 이런 걸 기가 빨린다고 표현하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에너지가 빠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이미 그 공간에서 소모될 에너지를 계산하고 경고 신호를 보낸 겁니다. 그냥 숙소에서 쉬면 안 될까? 속으로 생각하지만 말은 못합니다. 응, 좋지. 하고 대답해요. 그리고 그날 여러분만 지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약해서, 체력이 없어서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에너지 소모를 미리 예측하고 보호 신호를 보낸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세 가지를 밝히겠습니다. 왜 여러분은 북적이는 공간이 피곤한지, 왜 옆 사람은 신나하는데 여러분만 도망치고 싶은지, 그리고 이게 당신 잘못이 아니라는 과학적 이유를요. 이 세 가지를 듣고 나면 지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나만 이상한가 하고 고민했던 모든 순간이 사라질 겁니다. 첫 번째 이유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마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주말 저녁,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에 갔어요. 웨이팅 팀이 스무 팀. 앉아서 기다리는데 소리가 사방에서 들립니다. 옆 사람 대화 소리, 주방에서 프라이팬 부딪히는 소리, 아이 우는 소리, 직원 호출하는 소리. 모든 소리가 동시에 귀로 쏟아져 들어와요. 삼십 분 동안 기다리는데 여러분은 이미 지쳤습니다. 음식 나왔을 때쯤엔 배는 고픈데 먹을 기력이 없어요. 맛있다고 말은 하는데 빨리 나가고 싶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문 닫는 순간 그제야 비로소 숨을 쉬어요. 옆에 있던 친구는 완전 맛있었다, 다음에 또 가자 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응 이라고만 답합니다. 속으론 다신 안 가고 싶은데 생각하면서요. 아니면 이런 경험도 있을 겁니다. 새벽 다섯 시 친구가 일출 명소에 가자고 해서 따라갔어요. 이미 사람들이 빽빽이 모여 있습니다. 카메라 들고 자리 잡고 크게 떠들고 여러분은 그 안에서 일출보다 사람들이 더 신경 쓰입니다. 일출 끝나고 친구는 대박이었다 하는데 여러분은 응, 좋았어 하고 답하지만 속으론 차에 있을 걸 생각해요. 왜 이럴까요? 친구는 스마트폰 보면서 웃고 있었어요. 주변 소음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여러분은 달랐습니다. 옆 테이블에서 누가 크게 웃으면 그쪽으로 시선이 갑니다. 주방에서 냄비 떨어지는 소리 나면 깜짝 놀라요. 에어컨 바람이 목덜미에 닿으면 신경 쓰입니다. 조명이 너무 밝으면 눈이 피곤해집니다.
여러분이 예민해서, 성격이 소심해서, 사회성이 부족해서 틀렸습니다. 여러분의 뇌가 다르게 설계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고장이 아닙니다. 설계의 차이예요. 여러분의 뇌는 일반적인 뇌보다 감각 정보를 훨씬 더 많이, 더 깊게 처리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심리학에선 이걸 감각 처리 민감성이라고 불러요. 미국의 한 심리학 박사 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 특성을 갖고 태어납니다. 다섯 명 중 한 명꼴이에요. 일반적인 뇌는 주변 자극 중에서 중요한 것만 골라서 처리합니다. 나머지는 자동으로 필터링 되죠. 마치 스마트폰 카메라가 배경을 흐리게 만들고 피사체만 선명하게 찍는 것처럼요. 여러분의 뇌는 완전히 다릅니다. 고해상도 카메라처럼 모든 걸 선명하게 찍어요. 배경도, 피사체도, 옆에 지나가는 사람도, 심지어 바닥 타일 무늬까지 전부 담습니다. 북적이는 카페에 앉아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일반 사람의 뇌는 카페 소음이라는 하나의 배경음으로 뭉뚱그려서 처리합니다. 여러분의 뇌는 전혀 다르게 작동해요. 옆 테이블 대화 내용, 바리스타가 우유 스티밍하는 소리, 입구 문 열리는 소리, 의자 끄는 소리, 에스프레소 머신 돌아가는 소리, 이 모든 소리를 개별적으로 인식하고 처리합니다. 초당 수십, 수백 개의 감각 데이터가 동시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피곤하죠. 일반 사람이 십 개의 파일을 처리할 때 여러분은 백 개를 처리합니다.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있어도 뇌가 하는 일의 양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집에 돌아왔을 때 여러분만 녹초가 되는 겁니다. 친구는 재밌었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피곤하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뇌가 그렇게 설계된 거예요. 이제 질문이 하나 떠오르실 겁니다. 그럼 왜 나는 이렇게 태어난 거야? 좋은 질문이에요. 이제 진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수천 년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의 조상들은 작은 부족 단위로 살았습니다. 한 부족에 스무 명에서 오십 명 정도. 이 부족이 살아남으려면 누군가는 위험을 미리 감지해야 했어요. 멀리서 맹수가 다가오는 소리, 날씨가 바뀌려는 징조, 다른 부족이 접근하는 기척, 이런 미세한 신호를 누가 잡아냈을까요? 바로 여러분 같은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별거 아니야 하고 넘길 때 여러분의 조상은 뭔가 이상해 라고 경고했어요. 그 경고 덕분에 부족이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부족을 지키는 파수꾼의 뇌예요. 그 파수꾼의 역할이 현대에는 군중 속 피로로 나타날 뿐입니다. 문제는 뭘까요? 지금은 맹수도 없고 적대 부족도 없어요. 대신 지하철, 회식, 축제, 클럽이 있죠.
여러분의 뇌는 여전히 파수꾼 모드로 작동하는데 주변엔 처리해야 할 자극이 수백 배로 늘어난 겁니다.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군중 속에서 피곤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은 이 특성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걸 봅니다. 친구가 오늘 웬일이야? 기분 좋아 보이는데? 하고 넘어갈 때 여러분은 그 친구 목소리 톤에서 피곤함을 잡아내요. 표정에서 억지 미소를 읽어냅니다. 회식 자리에서 상사가 다들 편하게 먹어 하고 말할 때 다들 네 하고 대답하는데 여러분만 상사 표정에서 빨리 끝내고 집에 가고 싶어 하는 신호를 캐치하죠. 여러분은 단순히 예민한 게 아니라 정보 해상도가 높은 겁니다. 그리고 이건 약점이 아니라 능력이에요. 다만 이 능력이 군중 속에선 여러분을 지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처리해야 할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 여러분의 뇌는 감각 처리 민감성이 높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여기 해당해요. 이건 결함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진화적으로 부족을 지키던 파수꾼의 디엔에이예요. 현대사회에서는 이게 군중 속 피로로 나타날 뿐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차이는 뭘까요? 지금부터 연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그 축제 상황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가족은 신이 났어요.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면서 여기 봐, 저기도 재밌겠다 하고 떠듭니다. 에너지가 올라가요. 더 많이 보고 더 오래 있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은 정반대예요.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지나가는 게 고역입니다. 소음이 귀를 때려요. 부딪히는 사람들 때문에 신경이 곤두섭니다. 삼십 분 지나니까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로 떨어져요. 한 시간 지나니까 이십 퍼센트입니다. 숙소로 돌아가고 싶어집니다. 왜 이럴까요? 뇌가 사용하는 연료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뇌는 크게 두 가지 신경 전달 물질로 움직입니다. 도파민과 아세틸콜린. 도파민은 짧고 강렬한 보상을 줘요. 새로운 자극, 즉각적인 재미, 빠른 반응. 이게 도파민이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파민 중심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군중 속에서 에너지를 얻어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게 재밌고 시끄러운 음악이 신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흥미롭습니다. 이 사람들한테 군중은 충전소예요. 여러분은 아세틸콜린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아세틸콜린은 느리고 깊은 보상을 줘요. 조용한 사색, 깊은 대화, 혼자만의 시간. 이게 아세틸콜린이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군중은 충전소가 아닙니다. 방전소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내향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아세틸콜린 우세인 사람들은 자극에 대한 반응 경로가 더 깁니다.
외부 자극이 들어오면 전두엽을 거쳐서 처리돼요. 전두엽은 계획, 분석, 깊은 사고를 담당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자극을 이게 뭐지? 왜 이럴까? 어떤 의미지? 하고 분석하는 거예요. 당연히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반면 외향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도파민 우세인 사람들은 자극이 들어오면 측좌핵이라는 보상 중추로 바로 가요. 재밌네, 신나네, 더! 이렇게 반응합니다. 에너지 소모가 적어요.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 있어도 한쪽은 에너지를 얻고 한쪽은 에너지를 잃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사회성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뇌가 사용하는 연료 자체가 달라요. 디젤차에 휘발유 넣으면 고장나잖아요. 그런데 지금 사회는 모두에게 똑같은 연료를 강요합니다. 네트워킹 해라, 회식 참여해라, 사람 많이 만나라. 여러분의 뇌는 그렇게 설계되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뇌는 소규모 모임, 깊은 대화, 혼자만의 시간에서 에너지를 얻도록 설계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못이 아니에요. 단지 다를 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여러분이 군중을 피하는 건 에너지 관리의 합리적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스마트폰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유튜브 보시겠어요? 안 보죠. 아껴 써야죠. 여러분의 뇌도 똑같아요. 지금 이 공간에 있으면 배터리가 다 닳겠다 판단하면 회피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축제 가자는 말을 들었을 때 본능적으로 피곤해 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건 회피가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두 번째 차이, 여러분의 뇌는 아세틸콜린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군중은 충전소가 아니라 방전소예요. 이건 약점이 아니라 에너지 시스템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를 존중하는 게 건강한 삶이에요. 그렇다면 어, 세 번째 차이는 뭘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공감회로 이야기예요. 다시 그 맛집 상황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옆 테이블에 커플이 앉아 있어요. 여자가 뭔가 화가 난 표정으로 말합니다. 남자는 미안하다는 듯 고개를 숙여요. 여러분, 친구는 이걸 못 봅니다. 자기 음식에만 집중해요. 여러분은 달랐습니다. 자꾸 그쪽으로 시선이 가요. 두 사람 대화가 귀에 들립니다. 여자 목소리 톤에서 서운함이 느껴져요. 남자 표정에서 죄책감이 읽힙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마치 여러분이 그 상황에 있는 것처럼 불편해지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거울 뉴런이 작동한 겁니다. 거울 뉴런은 구십 년대 이탈리아 과학자들이 발견한 신경세포예요. 이 신경세포는 특이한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발화하는 것은 당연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그 행동을 하는 걸 볼 때도 똑같이 발화합니다. 마치 거울처럼 상대방의 행동을 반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거울 뉴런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 우는 걸 보면 여러분 뇌에서도 슬픔을 느끼는 영역이 활성화돼요. 누군가 웃는 걸 보면 여러분 뇌에서도 기쁨을 느끼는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이게 공감의 메커니즘이에요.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거울 뉴런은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민감하고 정교하게 작동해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회식 자리에 있습니다. 열두 명이 앉아 있어요. 한 명은 피곤한 표정이에요. 한 명은 짜증난 얼굴입니다. 한 명은 억지로 웃고 있어요. 한 명은 불안해 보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은 이걸 회식하는 사람들이라는 하나의 덩어리로 봐요. 여러분은 완전히 달라요. 열두 명의 감정을 개별적으로 읽습니다. 피곤한 사람 보면 여러분도 피곤해져요. 짜증난 사람 보면 여러분도 불편해집니다. 억지 미소 보면 여러분도 불편해져요. 불안한 사람 보면 여러분도 불안해집니다. 여러분은 회식 내내 열두 명의 감정 데이터를 동시에 다운로드하는 거예요. 당연히 녹초가 되죠. 이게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 비유해 드릴게요. 스마트폰으로 영화 한 편 다운로드하면 배터리 좀 닳죠? 여러분은 열두 편을 동시에 다운로드합니다. 같은 시간에. 당연히 배터리가 금방 닳아요. 그래서 회식 끝나고 집에 가면 아무것도 하기 싫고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보는 겁니다. 친구들은 이 차 가자 하는데 여러분은 나 먼저 갈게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온다. 그럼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돼? 아니에요. 여러분이 알아야 할 건 이겁니다. 거울 뉴런이 민감하다는 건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상대방의 진심을 읽습니다. 표면적인 말이 아니라 진짜 감정을 캐치해요. 누군가 괜찮아 하고 말해도 여러분은 괜찮지 않네 하고 알아챕니다. 이건 약점이 아니라 강력한 능력이에요. 다만 이 능력이 군중 속에선 여러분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군중을 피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 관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같은 회식이라도 열두 명이랑 세 시간 있는 것과 세 명이랑 한 시간 있는 건 완전히 달라요. 세 명이면 다운로드할 감정 데이터가 적습니다. 배터리가 덜 닳아요. 한 시간이면 과부하가 걸리기 전에 끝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회식 끝나고 집에 가는 삼십 분 동안 혼자 있으면 뇌가 정리 시간을 갖습니다. 다운로드한 감정 데이터를 분류하고 필요 없는 건 삭제하고 중요한 건 저장해요. 이 시간이 여러분한테 필요합니다. 그래서 회식 끝나고 이 차 가자 할 때 나 먼저 갈게라고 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뇌가 정리 시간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자기 관리예요. 정리하겠습니다. 세 번째 차이, 여러분의 거울 뉴런은 더 민감하고 정교합니다. 군중 속에서 타인의 감정을 실시간으로 흡수해요. 이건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이지만 동시에 에너지 소모가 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회피가 아니라 에너지 관리와 회복 시간이에요. 자, 여기까지 세 가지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감각 처리 민감성. 둘째, 뇌의 연료 차이. 셋째, 거울 뉴런의 민감성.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군중 속에서 피곤한 이유가 완벽하게 설명됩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전 세계 인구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여기 해당합니다. 대한민국 인구 오천만 명 중 약 천만 명이에요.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사람들 요즘 회사에 들어오면 대체로 문제 사원, 소리 듣기 딱 좋은 타입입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평가 방식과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즘 조직 문화는 보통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죠. 빠른 커뮤니케이션, 실시간 협업, 가시적인 참여. 그래서 조용히 깊게 생각하는 타입은 오해받기 쉬워요. 아, 저 사람 소통 안 되는 거 아냐? 일 안 하는 건가? 팀워크가 부족한 것 같은데? 빌 게이츠를 예로 들어볼게요. 회식은 자주 빠지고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평가표에는 이렇게 적히죠. 팀 분위기 적응 미흡. 워런 버핏은 어떨까요? 하루 대부분을 읽고 생각하는 데 써요. 성과는 나중에 크게 나오는데 중간 보고가 적습니다. 평가표에는 이렇게 적혀요. 가시성 부족, 프로세스 공유 필요. 아인슈타인은요, 점심시간에 혼자 걷고 사람 많은 자리를 피해요. 말수도 적죠. 평가표에는 이렇게 써요. 관계 형성 코칭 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결국 뭘 했죠? 세상을 바꿨습니다. 왜냐고요? 혼자 있는 시간 동안 깊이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뇌는 바로 이런 깊은 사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천십팔 년 캠브리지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내향적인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전두엽 활동이 증가합니다. 전두엽은 계획, 창의성, 문제 해결을 담당하는 영역이에요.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뇌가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군중 속에서는 에너지를 소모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이게 여러분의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타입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무너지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억지로 외향적인 척할 때입니다. 나도 적응해야지 하면서 매주 회식 나가고 네트워킹 이벤트 참석하고 쉬는 날에도 사람들 만나러 다닐 때.
이 성향의 사람들은 천천히 무너져요. 어느 날 갑자기 번아웃이 오는 게 아닙니다. 설명할 수 없는 무기력, 이유 없는 짜증, 갑작스러운 관계 회피로 나타나요. 나 왜 이러지? 하면서도 원인을 모릅니다. 원인은 간단해요. 회복 없이 군중 노출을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배터리 오 퍼센트 상태로 계속 유튜브 돌리는 거랑 똑같아요. 언젠가는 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부터 질문을 이렇게 바꾸세요. 이게 좋은 기회인가? 가 아니라 이게 내 뇌 연료에 맞는가? 사람들이 왜 안 나와? 라고 물으면 대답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내부 계산을 끝낸 상태니까요. 첫째, 소규모로 시작하세요. 열두 명 회식 대신 세 명 저녁, 이십 명 동창회 대신 친한 친구 한두 명이랑 커피. 처리해야 할 감정 데이터가 적으면 배터리 소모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세 명이랑 깊은 대화 나누는 게 열두 명이랑 얕은 대화 나누는 것보다 여러분한테 훨씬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깊이를 선호하니까요. 둘째, 회복 시간을 확보하세요. 모임 전에 삼십 분 혼자 있는 시간, 모임 끝나고 삼십 분 혼자 걷는 시간. 이 시간이 여러분한테 엄청나게 중요해요. 뇌가 정리하고 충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가능하면 모임 장소까지 대중교통보다 혼자 걸어가거나 끝나고 한 정거장 걸어서 집에 오는 것도 좋습니다. 그 삼십 분이 여러분을 살려요. 셋째, 무리하지 마세요. 나도 변해야지 생각해서 억지로 군중 속에 자주 들어가면 번아웃 옵니다. 바꿀 건 여러분이 아니라 환경과 방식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소규모 모임 참여하는 게 매주 대규모 모임 참여하는 것보다 훨씬 건강해요. 양보다 질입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소규모, 회복 시간, 무리하지 않기. 이게 여러분한테 맞는 방식이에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째, 여러분의 뇌는 감각 처리 민감성이 높습니다. 인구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여기 해당해요. 둘째, 여러분의 뇌는 아세틸콜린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군중은 충전소가 아니라 방전소예요. 셋째, 여러분의 거울 뉴런은 더 민감합니다. 타인의 감정을 실시간으로 흡수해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군중 속에서 피곤한 이유가 완벽하게 설명됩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주말 아침에 숙소에 있기로 선택할 때 이건 도피가 아닙니다. 자기 보호예요. 에너지 관리입니다. 합리적 선택이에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여러분의 뇌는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깊이 생각하고 창의적으로 사고하고 내일을 준비해요. 이제 이걸 명확히 하셔야 합니다. 당신은 이 사회 기준에 맞지 않는 게 아니라 이 사회가 당신 뇌를 고려하지 않고 만들어진 겁니다. 당신은 고칠 대상이 아닙니다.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관리하면 됩니다. 단지 여러분만의 속도를 찾으면 돼요. 그리고 그 속도로 살아갈 권리가 여러분한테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눈에 심리학이었습니다.